조덕훈 교수님 부탁드립니다.
어, 저는 진짜 짧게 하겠습니다. 어, 네 분 모두 제가 어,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. 그리고 참 재밌게 들었고요. 어, 그래서 느낀 것은 어, 지난번 그 발대식 할 때 그 포럼 그 발표자분들보다도 오늘 네 분 그 발표하신 분들이 더 노력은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그한 주제가 굉장히 다양하고 해서 어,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재밌게 들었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더 어떻게 보면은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게 어, 우리 부동산 학과지만 보통 이제 부동산 투자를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부동산 투자라는 주제를 넘어가지고 어, 도시계획적인 그런 어, 친환경 도시라는 그런 주제도 갖고, 그 다음에 그 도시 저층 주거지에 대해서 어떻게 주거 환경 개선할 거냐라는 그런 주제도 다루고, 그 다음에 인구 고령화와 그런 주택 수요에 대해서도 다루고, 그 다음에 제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외국인 밀집, 저기, 어, 끝낼까요?
제가 이럴 줄 알았어요. 아니요. 그
어, 두꺼비 하우징, 제가 이제 언론에서 봤는데, 어, 왜 두꺼비일까? 어, 헌집 줄게 새집 다오. 그래서 두꺼비 하우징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까? 어, 그래서 저는 그 두꺼비 하우징이 그 명칭이 왜 이렇게 나왔는지 그게 좀,
대표가 두꺼비처럼 생기셨어요.
어, <laughs> 좀 저자로부터 직접 듣고 싶습니다. 어, 이따 한번 시간 되시면 좀 말씀해 주십시오. 이상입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사실 교수님들이 늘 강의실에서 만나 왔습니다. 그리고 뭐 강의 과정에 이제 과정을 발표하면 또 강평을 해주시거나 혹은 학점을 주시는 존재였습니다. 근데 이제는